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마도 자녀와 대화를 나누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정치 이야기가 뜨거운 화제가 되는 시기에는 자녀와의 대화가 때로는 쉽지 않게 느껴질 때도 있죠. 그런데요, 사실 부모님 세대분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긴 세월 동안 다양한 삶의 경험을 통해 쌓아온 지혜와 통찰력이 있으시잖아요. 그 지혜를 조금만 활용하시면 자녀와의 대화도 지금보다 훨씬 더 편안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은 몇 가지 팁을 준비했습니다. 자녀와 정치 성향이 다를 때에도 어떻게 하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팁을 통해 자녀와 더 따뜻하고 열린 대화를 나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부 대화의 시작은 공감과 경청. 대화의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공감과 경청입니다. 자녀가 어떤 이야기를 하든 비판이나 반박하기 전에 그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우리가 자주 실수하는 것 중 하나는 대화를 시작하자마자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자녀가 자신의 생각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기 쉽습니다. 대화를 시작할 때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구나. 조금 더 이야기해 줄래? 이 말은 단순하지만 자녀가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점은 들어주는 태도입니다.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며 자녀의 이야기를 경청해 보세요. 대화에서 자녀가 느끼는 것은 부모님이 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있구나라는 감정입니다. 이 감정이 대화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우리가 자녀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님이 자신의 모든 생각에 동의하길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진지하게 들어주길 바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는 그 정책이 좀 다른 영향을 줄 것 같긴 하지만 내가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알겠어. 같은 말을 덧붙이면 자녀는 자신이 이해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결국 대화에서 자녀가 느껴야 할 것은 부모님이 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계시구나라는 감정입니다. 이 감정은 자녀와의 신뢰를 쌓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자녀와의 대화는 단순히 정보를 주고받는 것을 넘어 서로의 생각과 마음을 교류하는 과정입니다. 공감과 경청, 이 두 가지가 대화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 부, 다름을 인정하기, 갈등 대신 다양성. 정치 성향이 다르다는 것은 곧 갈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이를 하나의 다양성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특정 정치인을 지지한다고 말했을 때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반응은 그 사람은 문제야 라며 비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자녀와의 대화를 단절시킬 뿐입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그 부분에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지만 내가 왜 그렇게 느끼는지 이해해 보고 싶어. 자녀와의 대화는 승패를 가리는 토론이 아닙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르더라도 그 차이를 존중하고 왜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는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자녀에게도 이렇게 표현해 보세요. 우리 생각이 다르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깊이 생각한다는 점이 참 멋지구나. 이 말 한마디가 자녀에게 부모님은 나를 비판하지 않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는구나 라는 느낌을 줄 것입니다. 삼 부 감정 조절과 언어의 선택. 대화 중에 가장 어려운 점 중 하나는 감정이 격해질 때입니다. 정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민감한 주제일 수 있기 때문에 감정이 올라오기 쉬운데요. 이럴 때는 잠시 대화를 멈추고 심호흡을 하며 차분히 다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대화 중에 사용되는 단어나 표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건 완전히 틀렸어 같은 말은 자녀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줄 수 있습니다. 대신 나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와 같은 부드러운 표현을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자녀의 말을 되짚어주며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 자녀가 특정 정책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정책에 대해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정말 중요한 문제이긴 하지. 이렇게 하면 자녀는 자신의 생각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예민한 주제를 다룰 때일수록 차분한 톤과 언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는 생산적인 대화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 부 공통점을 찾아 연결하기. 정치 성향이 다르더라도 우리가 자녀와 나누는 대화 속에는 반드시 공통된 목표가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더 나은 사회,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의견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를 넘어서서 결국 우리가 모두 바라는 것은 행복하고 안정적인 삶이라는 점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께서는 예전부터 경제 안정과 자녀 세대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열심히 살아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자녀가 새로운 경제 정책이나 방향을 이야기하면서 부모님의 의견과 다르다고 느낄 때 종종 갈등이 생기곤 하죠. 이럴 때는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정책을 통해 내가 기대하는 미래는 어떤 모습이니? 이 질문은 자녀가 단순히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는 데서 벗어나 부모님과 함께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자녀는 아마 자신이 바라는 더 나은 세상을 설명할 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부모님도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아, 우리 아이도 결국 더 나은 세상을 꿈꾸고 있구나. 내가 바라는 것과 다르지 않네. 이런 식으로 공통의 목표를 찾아보는 것이 대화를 긍정적으로 이끄는 첫걸음입니다. 공통점을 찾는 대화는 자녀와 부모님 모두에게 득이 되는 대화 방식입니다. 특히 서로 다른 성향이나 의견이 대화의 주제가 되더라도 결국 우리가 모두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있다는 점을 상기하는 것은 대화의 긴장을 풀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녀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이야기하는 방향과 내가 생각하는 방향은 다를지 몰라도 결국 우리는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구나. 너도 더 나은 세상을 꿈꾸고 나도 그렇단다. 이처럼 대화 속에서 공통점을 강조하면 자녀는 자신이 부모님과 다르지 않다는 점을 깨닫고 더 나아가 부모님이 자신의 생각을 이해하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점에 감동하게 됩니다. 결국 대화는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이해하고 연결되는 것이니까요. 부모님의 열린 마음이 자녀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 부 대화의 끝맺음, 존중과 사랑. 마지막으로 대화가 끝날 때는 항상 존중과 사랑을 표현하세요. 자녀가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했을 때 내 생각을 들어보니 정말 열심히 고민하고 있구나. 앞으로도 내 생각을 자주 들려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해보세요. 정치 이야기는 때로 어려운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태도와 방법으로 대화를 나눈다면 이는 서로를 이해하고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 이야기를 넘어 자녀와의 대화 속에서 존중과 사랑을 표현하며 그들과의 유대감을 키워보세요. 이것이 부모와 자녀의 대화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자녀와의 대화, 특히 정치 이야기처럼 예민한 주제는 정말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지금까지 자녀를 키우며 수많은 어려움을 지혜롭게 해결해 오신 분들이잖아요. 조금만 더 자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차이를 인정하며 대화를 이어간다면 자녀와의 관계가 지금보다 훨씬 더 깊어질 겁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따뜻한 관심과 존중은 자녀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것만으로도 이미 자녀와의 관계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디신 거예요. 정말 멋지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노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